안녕하세요. 기타 강사 정연원입니다. 오늘은 기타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 기타의 종류에 따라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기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기타의 종류가 정말 많아요. 근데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모양은 이제 가장 기타에서 우리가 기타를 칠 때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모양입니다. 이 기타를 dreadnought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짧게 우리는 D라고 말합니다. 이 dreadnought D body의 특징은 소리가 커요. 그리고 저음이 많습니다. 그리고 쳤을 때 이쪽이 넓습니다. 이쪽 부분이 몸의 아래쪽이 넓어 갖고 칠 때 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걸칠 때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. 우리 소리를 한번 들어보면서 얘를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쳤을 때, 우리가 쳤을 때 이 body에서 나오는 울림이 이 D body가 제일 큽니다. 그래갖고 이거 소리는 이제 밖으로 나갈 때도 소리도 크지만 우리가 쳤을 때 울리는 것도 커요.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고르실 때 어, 나는 큰 소리를 좋아한다 싶으시면은 이제 D body를 고르셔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좀 작으신 분들은 여기가 좀 힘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어깨가 들, 조금 들리기 때문에 제가 저도 이제 이렇게 들릴 때 좀 불편해서 저도 이거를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, 그래도 이제 소리가 크니까 그리고 저음이 많으니까 제가 마-, 자주 쓰고 있습니다. 네, 이 D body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D body 소리를 들어봤습니다. 어, 그 다음 기타는 오엠 body라고 합니다. 오엠 body라고 하는 것은 오케스트라 body라고 또 하는데요. 그거를 짧게 해서 오엠 body라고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.
이 기타는 보시면은 아까 전에 있었던 D body의 기타보다 이쪽이 더 작아요. 그리고 이쪽이 또 오목해졌죠. 그러니까 크기가 조금 더 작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 기타는 어, 여성분들이나 아이들, 학생들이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. 어, 이 기타의 특징은 일단은 D body보다는 저음은 적어요. 근데 이제 좀 고음 쪽에서 좀 더 똘망똘망한 소리가 나게 됩니다. 일단 쳤을 때 크기는 이제 D body보다 조금 작지만 고음에서 나는 소리가, 특히 아르페지오 같은 걸 하는 경우에는 저음은 사라졌는데 그래도 고음을, 고음이 조금 더 또렷또렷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치기도 편해 갖고 이거는 뭐 이제 체구가 작거나 크거나 뭐 아무나 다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어, 저도 체구가 큰 편은 아니라서 이 정도의 body를 가지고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앰프에 또 물려서 사용을 하는데, 이제 뒤에다 꽂아서 사용할 때는 뭐 크기는, 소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제 거기서 볼륨을 기타 자체에서 이제 또 증폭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저는 좀 더 작은 기타를 선호하는 편입니다. 이게 아르페지오 같은 경우를 연주하실 때 D body보다 좀 더 또렷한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어, 먼저 오엠 기타의 스트로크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스트로크 소리를 들어봤습니다. 네, 그 다음 기타를 설명하겠습니다. 이 기타는 정말 작아졌죠. 아까 두, 쳤던 두 개의 기타보다 정말 작습니다. 이 기타는 이제 주니어 모델 또는 베이비 모델, 그리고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미니 기타라고 합니다. 미니 기타는 보통 이제 체구가 정말 저학년 아이들이 뭐 많이 쓰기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여행용으로나 뭐 어디 이제 들고 다닐 때 편할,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리 같은 경우는 저음이나 뭐 이제 성량 같은 경우는 되게 작아요. 그렇지만 이제 갖고 다닐 수 있는 편리함이 있고 그냥 쉽게 갖고 다닐 수 있고 가벼워서 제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.
소리를 들어보시면 아까 것들보다 소리가 굉장히 작죠. 그리고 모양도 지금 이 정도예요. 그러니까 길이가 이 정도. 그러니까 아까, 아까 것들에 비해서 되게 이렇게 컸던 것들에 비해서 많이 작아졌죠.